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을 읽었는데요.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고 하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여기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그 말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로고스라고 하는 말인데요. 로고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온 세상을 다스리고 지키고 운행하는 그런 분을 가리켜서 로고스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세상을 다스리고 움직이고 다스리는 그런 분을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라고 불렀죠? 예? 천지신명이라고 불렀어요. 하나님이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아무튼 하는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부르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헬라인들은 뭐라고 이 세상을 움직이고 다스리고 통치하는 분을 뭐라고 불렀냐면 로고스라고 부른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 로고스께서 육신이 되었다고 오늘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읽은 말씀이 아니라 1장 1절에 보면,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로고스가 계시니라. 이 로고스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로고스는 곧 누구시라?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이 로고스가 바로 하나님인 것이죠. 이 로고스, 말씀으로 번역된 이 로고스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성탄절의 의미입니다. 성탄절은 어떤 누가 탄생한 날입니까? 어떤 한 사람이, 어떤 평범한 사람이 탄생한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 성탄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왜 사람이 되셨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다고 표현하고 있는 걸까요? 그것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이렇게 사람이 되는 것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흔히 전래동화나 아니면 이런 고대 신화나 이런 이야기 속에서 사람이 되는 이야기들이 종종 있는데요. 무엇이 사람이 되죠?
구미호가 사람이 되려고 <laughs> 노력을 합니다. 구미호가 수천 년을 기다리면서 그래서 하루만 더 지나면 내가 사람이 되겠다고 하는 그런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사람이 되려고 하죠. 또 단군 신화에 보면 누가 사람이 됐어요? 곰이요. 뭘 먹고? 마늘하고 쑥하고. 와, 공부를 그렇게 참 잘해요. <laughs> 아, 곰이 사람이 되고 싶어서 먹기 싫은 그 마늘과 쑥을 참아가면서 먹어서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이야기가 단군 신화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나라 이런 이야기를 속에서 구미호가 사람이 되고 싶어하고 곰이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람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렁이가 사람이 되고 싶기도 하고 하루만 더 지나면 사람이 되고 싶은데 하면서 사람이 되는 것을 갈망하면서 그러면서 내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게 우리나라 전래동화나 신화에 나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신 것은 그런 이야기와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신 것은 야, 사람이 정말 되고 싶어, 사람이 최고야, 내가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하면서 사람이 된 게 아니라 이것은 정반대의 이야기예요. 곰이나 이런 것들이 사람이 되는 것은 우리가 한 단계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 더 좋은 존재가 되기 위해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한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사람이 된 것은 하나님께서 가지신 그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전능성, 그 영광, 하나님이 가진 그 영화를 다 내팽개쳐버리고 사람의 모습으로 낮아지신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디에 비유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마치 이런 여기에 비유할 수 있겠는데요. 3스타 장군이, 4스타 장군이, 대장, 중장, 소장 이렇게 막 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높은 사람들입니까? 그런데 그런 높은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무슨 문제에 연루가 돼가지고 이등병으로 강등돼서 전역하는 것과 똑같아요. 얼마나 충격적이고 얼마나 고통스러운 모습이겠습니까? 장군이 하루아침에 별을 다 잃어버리고 이등병이 돼서 전역하게 됐다.
가장 고통스러운 모욕을 당한 것이고 가장 고통스러운 굴욕을 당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자신의 모든 영광을 다 버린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오늘 읽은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신 이유는 우리들과 함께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 인간들과 함께 하셔서 우리들의 아픔을 감싸주고 눈물을 닦아주시기 위해서 우리와 똑같이 되신 것이죠. 그런 이야기가 예전에 모세의 이야기에서 있었습니다. 그 옛날 어린 모세를 바로의 공주가 데리고서, 그래서 모세를 바로 애굽 나라의 왕자로서 자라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평생 늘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그리고 모든 것을 다 누리며 행복하고 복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가 어느 날 밖에 나간 거예요. 밖에 나갔는데 누가 보였느냐? 히브리 사람들이 고난당하는 모습을 본 겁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을 본 거죠. 그때 모세는 저 천민들, 저런 나와는 신분이 다른 그런 저 낮은 천민들하고는 내가 섞일 이유가 없다 하면서 왕궁으로 다시 돌아간 것이 아니라, 놀랍게도 그 순간에 모세는 그 사람들 사이로 뛰어 들어갔어요. 히브리 사람이 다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그 사람을 보호하고 그 사람을 향해서 때리고 있는 애굽 사람과 싸우면서 결국에는 그런 위험을 감수함으로 말미암아 모세는 자신의 왕자의 신분을 잃어버리게 되고 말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모세의 마음 가운데 고난을 당하는 히브리 동포들의 아픔을 그냥 눈여겨볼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바로 그런 일을 우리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습을 보시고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없고 우리는 늘 교만하고 죄를 짓고 탐욕적으로 살아가고 늘 쓰러질 수밖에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성탄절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들과 함께 하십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의 말씀에 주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어디 계세요? <laughs> 내가 힘들 때 왜 예수님 나를 왜 보지 않으세요? 그런 생각을 하셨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어요. 내가 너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로마서 8장 34절의 말씀을 보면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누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그 옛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가장 낮은 구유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지금은 우리와 상관없이 저 먼 곳에 나와 상관없이 계신 것이 아니라 사실은 매 순간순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매일매일이 성탄의 기쁨을, 성탄절은 하루지만 1년 365일을 주님께서 나를 위해 오셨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